안녕하십니까. 이수명 목사입니다. 우수가 지났는데도 날씨가 쌀쌀한 걸 보니 꽃샘 추위인가 봅니다. 오늘 말씀 칼럼은 핵보다도 더 무서운 최신식 무기입니다. 지난 월요일 저녁에 탈북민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티비 프로그램에서 북한 인민군에 있다가 탈북한 남녀 십여 명이 나와 지금 북한이 만들고 있는 핵무기에 대해 거의 공포에 가까운 말들을 하는 것을 들으면서 나는 저 핵이 터지면 남한과 북한 땅은 이 지구에서 없어지겠구나, 어디 피난 갈 데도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피난 안 가도 살 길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유월에 중동 지역에서 육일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랍 십삼 개 국가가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침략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에는 한쪽 눈에 검은 안대를 한 모세 다얀 장군이 국방장관이었습니다. 이 장관이 세계를 향하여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다얀 장군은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우리는 이천오백 년 동안 기다려서 이 나라의 독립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났으니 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둘째, 이 전쟁은 빠른 시일 내에 끝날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최신식 무기를 우리 군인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전쟁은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전 세계의 정보망은 유대인이 갖고 있는 최신식 무기가 무엇인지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얼마 후 전쟁은 육 일 만에 이스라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육 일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전쟁이 끝난 후 드디어 최신식 무기가 공개되었습니다. 그 무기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모든 유대인 장병들은 자신의 왼쪽 주머니에서 조그만 책을 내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매일 보며 묵상하는 탈무드 책이었습니다. 세계는 놀랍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유명한 역사학자인 토인비는 이 세상에 이상한 두 나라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한 나라는 이스라엘이고 다른 한 나라는 한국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나라는 아주 이상한 나라입니다. 벌써 지구상에서 없어질 나라였는데 지금까지 살아있고 앞으로도 잘 살아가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세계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실행하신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대한민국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위기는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 전하는 사명의 부르심입니다. 핵폭탄을 누가 막겠습니까? 미국이나 중국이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막을 수 있습니다. 남북 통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남북한 지도자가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콧김으로 홍해바다가 땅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입으로 후 하시면 북한 핵은 없어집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귀신을 쫓아낼 때 내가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새끼손가락으로 북한 핵을 건드리면 와르르 무너집니다. 아니, 북한이 우리에게 핵을 쏘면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방향을 바꿔 북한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요새 젊은이들이 북한이 핵을 만든다고 뭐가 두려운가요? 통일이 되면 우리 것이 될 게 아닌가요? 하는 철부지 같은 소리를 한다는데 바로 이런 소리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 통일을 시켜주시면 북한이 만들어 놓은 핵을 남한은 가만히 앉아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남한 모든 국민은 하나님, 저 악한 자가 만들고 있는 저 핵을 다 만들면 우리 것이 되게 해주세요. 북한이 무너지고 지하에서 기도하고 있는 북한 동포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시고 자유함을 주세요 하며 부르짖으면 됩니다. 이 부르짖음이 바로 우리의 최신식 무기입니다. 그러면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예레미야 삼 장 이 절 삼 절에서 약속하신 크고 비밀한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피난을 갈 것이 아니라 육이오 동란 때 피난 온 북한 동포들을 따뜻하게 맞아준 것 같이 매일 고통받고 신음하는 동포들이 자유롭게 살아가게 빨리 통일을 시켜달라고 매일매일 회개하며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핵보다도 더 무서운 최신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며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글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롬.